시보리 원단 5종 리뷰, 연카키, 블랙 등 다양한 색상을 소개합니다. 5위입니다. 부드러운 연카키 색상의 30수 미니쭈리 시보리 원단으로 특별한 작품을 만들어보세요. 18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. 4위입니다. 청라핸즈 시보리 원단으로 포근한 가을, 겨울을 준비하세요. 1번 블랙 색상으로 어떤 옷에도 잘 어울립니다. 합리적인 가격으로 실용적인 멋을 더해보세요. 3위입니다. 부드러운 백아이보리 시보리로 옷을 더욱 특별하게 섬세한 마감과 편안한 착용감을 선사합니다. 활용도 높은 면 시보리로 나만의 개성을 표현해보세요. 2위입니다. 스카이블루 색상의 30수 미니쭈리 시보리 원단 뉴콤비 50종 중 하나로 18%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촉감과 뛰어난 활용도를 자랑합니다. 1위입니다. 데일리면 시보리 원단 멜란지그레이 색상으로 일상을 포근하게 부드러운 촉감과 자연스러운 색감이 돋보여요.